안녕하세요. 제이뷰의 제이제이입니다. 오늘은 레트로, 뉴트로? 아무튼 레트로 2탄 G80 3000 65주년 에디션을 들고 왔습니다. 이에 앞서 3494에 대해 궁금하신 분들은 여기 위에 링크를 확인해 주시고요. 오늘은 화이트를 준비했습니다. 구분하기 위해서 화이트라 부르는 거고요. 실제 색은 아이보리색에 가까운데요. 대략 토체티와 리얼포스 R2 이런 색감입니다. 보기에는 3494와 유사한 듯 하지만 몇 가지 차이점이 있는데요. 일단 눈에 보이는 것처럼 요거는 화이트 제품으로만 하우징과 키캡에 커스터마이징 되어 있고요. 그리고 무한동시 입력을 지원하지 않습니다. 또 이거는 블랙과 화이트의 차이점이긴 한데 블랙은 POM 재질의 키캡이 사용되었다면 화이트에서는 PBT 키캡을 사용합니다. 그리고 F와 J 쪽을 보시면 블랙에서는 움푹 파인 deep dish가 적용이 되어 있고 화이트는 많은 분들께 익숙한 돌기 형태로 구분되어집니다. 대충 이 정도고요. 인디케이터 쪽을 보시면 아시겠지만 체리가 어우 역사가 엄청나네요. 1953년부터였다고 하니까 와, 이 제품이 나온 건 2018년도이고요. 그때 당시에 65주년 기념으로 나왔던 키보드라 이렇게 표시가 되어 있습니다. 키보드 본체와 키캡 전체의 통일감을 위해서 디자인을 한 건 맞는데 다소 <laughs> 화려한 느낌도 없지 않죠? 색상은 화이트와 핑크 투톤으로 되어 있는데 색상 자체는 예쁜 핑크색이에요. 핑크색에 약간 레드 계열이 조금 더 섞인 듯한 그런 느낌? 각인은 키캡 중앙부에 영문으로만 새겨져 있고요. 염료승화 키캡입니다. 원래 염료승화는 어두운 색 베이스에 밝은 색으로 각인을 처리하는 게 어렵다고 하는데요. 예를 들어서 검은색 키캡에 흰색으로 각인을 하는 게 안 된다고 합니다. 그래서 전승 방식을 사용하는데요. 이것처럼 베이스를 화이트로 하고 각인을 제외한 핑크색 부분을 승화 방식으로 처리했다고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러니까 글자를 제외하고 색이 들어간 거예요. 근데 승화 키캡의 단점이 균일함이 떨어지고 불량률도 높은 편인데요. 여기 보시면 이렇게 마감이 안 좋은 키캡들이 상당히 많습니다. 심지어 AS도 안 돼요. 홈페이지에 가보시면 대부분의 제품이 이런 상태인 걸로 짐작이 됩니다. 그리고 하우징 도색 방식은 UV 프린팅이 되었다고 해요. 그래서 손으로 문질문질 해보면 벗겨지거나 까질 것 같진 않은데 그렇다고 막 일부러 긁어보기는 좀 그렇고, 하우징에 이렇게 칠해둔 것도 약간 애매한 게 뭔가 색연필로 진짜 낙서해둔 것 같고, 사진으로 보거나 전체적으로 보면 나쁘진 않은데 구석구석 이렇게 함정들이 있습니다. 그래도 65주년 에디션이니까 저는 잘 보관 중이에요.
근데 또 단점 아닌 단점이 있어요. 너무 화려해서 키캡을 바꾸고 사용해보려고 했더니 여기 하우징의 디자인 때문에 다른 키캡을 사용하면 이질감이 너무 심하다는 거죠. 그러니까 일체형으로 이대로만 사용, 아니 보관하는 게 좋겠다. 아, ESC의 요 체리 로고는 너무 예쁘네요. 또 이 키보드 갈축으로 나와 있습니다. 네, 갈축이에요. 체리, 무보강, 갈축. 이거 진짜 키감 좋거든요. 간만에 열어서 타이핑하다가 진짜 와 좋다 좋다를 연발했습니다. 그럼 타이핑 영상 보고 오시죠. 느낌은 쳐보신 분들만 알 수 있는데 일반 기성품에서와의 그런 갈축 느낌과 확실히 다르거든요. 청축도 그렇지만 갈축도 쳐보면 뭔가 진짜 타자기 치는 분위기 그런 느낌도 나고 촤르륵 한 게 기분이 좋아요. 는 또 나만 변태인가? 이러니 키덕들 사이에서 자꾸만 tenkeyless 모델을 내달라고 하는 겁니다. 제발 나오면 좋겠는데 이 유통사가 바뀌는 바람에 어떻게 될지는 잘 모르겠네요. 자, 이번 영상은 G80-3000 65주년 에디션에 대해 리뷰해보았습니다. 이거 제가 특가 끝나기 전에 커뮤니티와 타건 영상을 올려드렸었는데 이후에 보니 품절이 되어 있더라고요. 암튼 결론은 체리 무보강 갈축은 진짜 느낌이 좋다. 그러니 기회 되시면 꼭 쳐보시기를 바라겠습니다. 그렇다고 구매하시라 쉽게 말씀드리기는 또 어려운 게 워낙 빈티지 느낌이 강한 키보드에 몸집도 커서 여러분의 선택에 맡기겠습니다. 오늘도 영상 끝까지 봐주셔서 고맙습니다. 그럼 다음 영상에서 또 만나요. 안녕! 안녕 안녕!